보여드릴 제품은요, 돼지 부속 중에 하나인데요. 어, 그 중에서 돈혀입니다. 돼지 혀겠죠. 자, 머릿고기, 수유, 오소리, 절단고기, 돈혀, 염통, 삶은 곱창, 어, 그 다음에 돈간, 허파, 돈귀, 도, 돼지 귀도 샀는데 <laughs> 보여드릴 거고요. 순대를 사면서 이런 것도 팔길래 같이 하나씩 구입을 해봤습니다. 자, 냉동 보관하시는 거고요. 제조일로부터 십이 개월 되어 있는 제품인데 참솔식품에서 제조된 제품입니다. 자, 홈페이지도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아무래도 이런 거기 때문에 영양성분이나 그런 건 따로 표시가 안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한 삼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으야야야. 자, 징그럽기도. 야, 돼지 혀가 이렇게 생겼니까 물론 이제 혀는 요거겠죠. 어우, 징그럽다. <laughs> 자, 혓바닥 부위 요거겠고, 혓바닥 안쪽에도 이렇게 살이 있나 봅니다. 자, 어우, 자. <laughs> 자, 좀 징그럽기도 한데요. 이제 이게 일차적으로 이제 가공을 한 거고요. 어, 저기 해동한 거기 때문에 뭐 그냥 드셔도 되긴 하겠지만, 어, 전자레인지 같은 데다가 이제 저기 데워서 드셔야 좋을 것 같고요. 자, 한번 <laughs> 돼지 혀와의 키스. 자, 가위로 해서 몇 개만 부위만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또 리얼하게 잘라놓고, 보통 뭐 이렇게 돼지 뭐 부속 한다고 해도 뭐 돼지 혀 <laughs> 같은 경우는 순대집에서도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, 자, 이쪽은 뭐 거의 뭐 그냥 살코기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자, 쭉 잘라서, 자, 요것만 먹어볼 텐데, 자, 그 혀, <laughs> 어, 왠지 좀 징그럽다. 자, 징그럽긴 한데 한번 먹어볼까요? 음, 삶아서 만들어가지고, 음, 그 허파 있죠? 허파하고 간 중간 정도? 근데 식감은 괜찮습니다. 근데 좀 징그럽죠? <laughs> 혀를 먹니까 뭐 소, 소혀도 본 것 같은데 이것도 좀 징그럽긴 한데 하여튼, 음, 나머지는 전자레인지 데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 데워 갖고 왔는데요. 뭐 그냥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그 뭐 순댓국이나 뭐 찌개 같은데 그런 데다 넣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냥 간단하게 소금만 찍어서 자, 먹어봅시다. 데우면 좀 맛이 어떨까. 뭐 누린내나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잡내 같은 거 별로 없고요. 음, 부드러운 혀도 이렇게 데우니까 조금 <clears throat> 질긴 것 같고, 요거는 뭐 그냥 일반 돼지고기 뭐 있던 거 그냥 <laughs> 그런 느낌인데, 맛도요 뭐 그냥 뭐 혀라고 뭐 특수 부위라고 이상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고, 그냥 일반 돼지고기 뭐 부위 같은데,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순댓국이나 뭐 그런 데 보시면 나도 모르게 <laughs> 한두 번쯤은 먹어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음. 근데 이거는 먹을 만한데, 돈귀, 그 돼지 귀도 하나 샀는데 이건 어떻게 먹을까 몰라. 자, 이것도 좀, 음, 혀부인데, 자, 맛있긴 하네요.
음, 뭐 쫄깃한 부위까지 있고요. 뭐, 음, <clears throat> 돼지 뭐 허파 쪽 좋아할, 그러니까 허파하고 간하고 중간 정도? 그러니까 쫄깃쫄깃하면서도, 음, 어느 정도 고기 먹을 수 있는 부위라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인터넷에서, 음, 돼지 혀, 음, 찾아보시면 나올 것 같습니다. 음, 별걸 다 먹어보네. <laughs> 근데 이렇게 먹는 것보다 순댓국 같은 거 먹으면서, 음, 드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하, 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아니면 뭐 라면 같은 거에다가. 음, 맛있기도 하요. 하여튼 뭐, 음, 그 뭐 허파 같은 거 그런 거 씹으면 너무 말랑말랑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곱창 부위 있는 쪽, 음, 그런 부위 쪽으로 같이 해가지고 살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그 혀라는 부위 쪽에 아마 뭐 단단한, 음, 근육은 없겠지만 좀 말랑말랑한 근육이어서 그게 맛있는 것 같으니까요. 음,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에서 보통 그 순대 파는 데서 같이 팔더라고요. 음. 자, 좀 기회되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아, 돼지하고 간장 키스를 했나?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